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일단은 안전하게 해야 되니까 우리가 크림 하던 대로 하면 탄다 생각하면 돼. 그냥 각 벌리고 무대포로 붙이는 게 아니라.
오케이, 확인.
오케이.
빌리는 고맙습니다. 옷도 따라주고 가보자. 이천십구 년 빛을 발했던 제지 보여주자고. 노란 선이나 지금 노란 선 애들 많이 탈 거야.
확인.
경쟁전이라 좀 다르긴 해 근데.
어디 가줄까?
성장다!
성장!
정답!
나이스!
안 되지, 안 되지.
똥, 똥장크?
젠지한테 안 되지.
저쪽에 흠이 두 개구만.
뚱장크? 섬이 두 개나 있네. 어?
아이고.
투집에서 진행 돌집으로. 야,
저 둘 다 기절 뭐야?
둘, 둘쳐라.
추락키는 뭐야?
야, 내 앞, 내 앞, 내 앞, 내 앞, 내 앞. 내 앞에, 내 앞에. 뭐야 이거?
나이스.
나이스 개꿀?
넣어서.
산타 할아버지가 왔네.
어이구, 이다다기다스!
야, 꼭대기, 꼭대기. 야, 완전 꼭대기, 완전 꼭대기.
어디?
어디?
어두운데
아, 확인, 확인,
확인, 확인, 확인.
말이 안 돼.
숨 못 쉬게 함.
확인, 확인, 확인.
일 번 머리 안 돼, 일 번 머리 안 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순삭 치킨 만들어버리자
기절!
아, 나이스!
바로.
기절, 기절, 기절.
나이스! 뭐야, 써기!
오, 나이스 맨.
서민구팔. 내가 바로 서민구팔.
어씨.
아, 이 서밍구팔 레이스!
써기 구팔. 태민이보다 훨씬 잘하는데 써기 구팔이 필요합니까, 형님?
<laughs>
그냥 써기로 가시죠, 형님!
오케이, 오케이. 그대로 못해.
뭐야, 이거, 이거네, 이거네! 픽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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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픽트.
파, 파핑에서 내려오고 있다.
아, 걱정마, 걱정마.
비트 메인도로, 비트 메인도로.
내가 누구야? 바로 백업이야.
야, 두 명이다, 두 명이다.
바퀴 터뜨려, 바퀴 터뜨려.
안 돼.
꼭대기, 하나 기절, 엉뜨자, 엉뜨자,
나이스.
바퀴 터뜨려, 바퀴 터뜨려.
엉뜨자 나왔어.
야, 바퀴 터뜨렸어, 바퀴 터뜨렸어.
바퀴 다녔어, 바퀴 다녔어, 바퀴 다녔어, 바퀴 다녔어.
꼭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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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대기,
나가!
어.
야, 피 앞에, 피 앞에, 피 앞에.
기절.
꼭대기, 꼭대기 받아,
나가!
나이스!
꼭대기, 꼭대기 받아, 꼭대기.
야, 메인, 메인도로, 메인도로. 도로. 고라니, 고라니, 고라니.
꼭대기 피해, 꼭대기 피해.
메인
고라니 확인, 고라니
개새끼 피해.
도로, 메인 도로 확인.
확인.
어, 확인, 확인.
도망갈게.
집안에 들어갔고 갈 집안에 하나.
그래서 감아줄게.
내 발 앞에. 핑 찍네.
야, 뛴다. 우리 앞에 뛴다.
승영 따라봐. 따라봐 계속.
술탄 갈게, 술탄 갈게. 아, 너, 너.
아, 까봐, 까봐.
어디야?
올라온다, 얘 올라온다. 이 번.
기절, 기절.
확인하기 기절 나이스.
술탄을
일 번
이번, 이번,
깠다.
올라와야 돼. 이 번 올라와야 돼.
폭조심, 폭조심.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확인.
썩이 형 그거 좀 견제 좀.
올라왔어 이미?
야, 삼 번, 삼 번.
야, 사까지 온다, 사까지 온다. 갈집에서 사까지 온다. 야, 붙었다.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삼 번 잡아줄게.
진짜 찍어줘, 찍어줘.
보러 가는 중, 보러 가는 중.
컷, 컷, 컷.
그 차 지금 섰다. 차 들어왔어, 갈지.
메인도로 차.
아, 들어 쭉 가네.
쭉 갔어.
쭉 질러, 쭉 질러.
야, 가자 이거.
바투, 바투 붙여봐.
가자. 어떻게 타 가자.
야, 숨을
나 템 좀
진짜 타.
못 쉰다 애들이.
먹어.
아, 템 먹어, 템 먹어.
야, 차, 차, 차. 도로,
사소리 뭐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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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도로, 도로.
바로 바로 견제, 바로 견제.
막을게, 막을게, 막을게.
나이스.
바로 기절, 바로 기절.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야, 바퀴 터뜨렸어, 바퀴 터뜨렸어.
나!
나이스.
너!
썩이 뭐야, 뭐야?
어이, 썩이 형, 저 개인 번호 드릴게요 형님.
아이, 화장 다르지.
내 앞에 눈 다 봐줄 수 있나? 정령아? 일 번 쪽?
일 번 쪽? 봐줄 수 있긴 한데 케어 아예 안돼.
일 번, 일 번. 내, 내 바로 머리 위.
빼꼼만 봐줄 수 있어, 빼꼼만.
백번만 봐줘, 백번만 봐줘.
이거 삼 번에 차 박혀 있어.
시야 전다 형.
야, 집에서 쏜다, 씨발.
집 있어?
걱정 바로 살려고 가는 중, 바로 살려고 가는 중.
어디, 집 어디, 집 어디, 형 어디? 박아줘야 돼, 수정 박아줘야 돼, 이거. 마, 봐줘야 돼, 여기.
내가 살려고 갈게.
이 번 집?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가줄게.
낙하했어, 걔 낙하했어, 걔 낙하했어. 뛰어온 중 나한테.
걱정들 말어.
오는 거 보고 있긴 한데.
이번, 이번 쪽으로 뛰어오는 중.
이 번 조심.
확인했어. 나 바로 봐줄게. 오른쪽 가줄게. 자, 오른쪽으로 간다 나 이거.
각 벌려봐.
한 대
형 잠깐만.
뛰어와봐.
때려놨다. 한 대 때려놨다, 정영아.
잡고 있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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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술도 모시고.
어.
Nice, nice, nice.
형 바로 견제 좀.
나이스.
바로 연막, 바로, 바로 연막, 바로 연막. 연막, 연막, 전화 연막.
얘 맞아, 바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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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서.
나이스.
어. 좀만 기다려, 써기요.
나이스! 이게 백업, 이게 세계인이, 어?
아주 좋아. 육세계 유이.
좀만, 좀만 더, 좀만 더.
이런 거 내야 피니시 우승할 수 있는 거 아이가?
맞아줄게, 맞아줄게.
어?
아, 수의 클래스가 안 된다니까. 내가 몇 번을 말해.
그래. 응?
어디 담원이 비비나.
아, 어, 그건
<laughs> 아,
컷!
내 앞에 발소리. 내 앞에 발소리.
무슨 소리래?
나갈게, 나갈게.
빼고, 빼고, 빼고 가자.
둘, 둘, 최소 둘.
나도, 나도, 나도 올게. 근영아, 너 집 잠그고 잠궈라.
기다려봐.
셋, 셋, 셋.
봐줄게, 봐줄게. 쏴줄게, 쏴줄게. 조금만 천천히 해봐.
야, 집.
아.
정리야, 집 교조 끝났다. 조심해야 돼.
절벽, 절벽 붙어있다. 얘
논란이
걱정 마, 나 혼자 다 볼게.
맞는다.
있겠는데 롤 선생님 유행어임 그거.
폭 나고.
나왔어? 하나 기다렸다. 하나 기다렸다.
정신 못 차리지, 너요.
하나, 하나 더 남았어, 하나 더 남았어.
확킬이고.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나왔어?
어, 여기 절벽 밑에, 여기. 한 번 절벽 밑에. 내려가면 맞거든.
밑에 있어?
내려가지 마.
야, 폭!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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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기절.
나이스.
기절, 기절.
나이스.
연막 펴줄게, 연막 펴줄게.
위에서 찍어줄게, 그러면.
찍어봐, 찍어봐. 폭 하나 가줄게.
음.
아, 집에서 숨도 못 쉬는데, 애들.
폭, 폭 나왔다, 폭 나왔다. 더, 더 밑에, 더 밑에, 더 밑에.
어, 확킬이야.
천천히 하쇼.
확킬이고.
확킬이야.
어, 내 방 폭 터진 되지. 저기 있는 거야. 뒤로 빠지자, 뒤로 빠지자, 이거. 굳이 여기서 할 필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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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없어.
한더 뺄게.
한 칸 모르자, 한 칸 모르자.
빼자, 빼자.
적당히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째 강약 조절.
아, 좋아, 좋아.
이거.
우리 차가 수당차 없나?
요거지, 요거지.
해야 돼.
수더씨, 테러 왔습니다.
확인했어. 수당이랑 같이 있지.
야, 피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초포 다 쏘자. 초포 네 명 뛰어다닌다.
왔어, 왔어, 왔어. 아, 왔어, 왔어, 왔어.
하나 기절, 하나 기절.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확킬, 확킬.
올림 라인도 총소리 났네.
나이다. 야, 차 온다, 차 온다. 차 포인트, 차 온다, 차 온다. 빼고 좀.
확인, 확인, 확인. 그냥 보낸다. 멀리, 멀리 볼게, 나가, 정정.
저 멀리, 나 멀리 볼게, 그냥.
아, 멀리 봐.
온다, 온다, 뛰어나온다.
그리고 이 번도 있어요, 이 번도.
야, 삼 번 존나 내려온 중.
이번 확인. 삼 번 확인. 바로 기절.
아, 기절, 기절.
기절 뺏어먹어, 기절 뺏어먹어, 기절 뺏어먹어.
야, 기절 뺏어 먹어, 저거 죽여버려. 나이다, 써, 기절.
어디 기자리야?
나이스! 다컷!
밀바퀴 사 번 기절, 사 번 기절.
아니, 연막에 내려오는 거 더 있고.
연막이 더
어,
연막, 연막
있고.
삼 번, 삼 번 연막이 존나
내려온다.
오케이.
많아.
어.
집에 있으 조심하고.
형, 제가 오른쪽 볼게요.
오케이.
삼 번 세 명이야, 내려온다.
집 견제, 집 견제 하는 중. 탄이 없고.
왼쪽으로 하나 내려가고, 일자로 하나 내려온다.
걱정 마. 다 죽여버릴게.
우리 빼고 넷. 우리 오른쪽 불락지 하나. 거기 셋.
그리고 일 번에, 일 번에 하나, 일 번에 하나.
형님, 이거 그냥 빠지죠.
집 밖에 나왔어.
차 타고 빠지죠, 안전하게.
일 번에, 일 번에 죽었나 보다.
예.
어디?
집 밖에 핑 찍은데. 사 번. 다 남아야 돼. 그냥 잠글게 안전하게.
응, 오케이, 오케이.
확인. 세 명이야, 혹시?
나온다, 뛴다. 능선한대. 두 대.
야, 뚝, 뚝 써라, 이거. 와, 와, 와. 했어, 이거. 뚝 써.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기절, 기절, 기절. 오른쪽 멀리 기절.
나다! 피해장 하나 더 있을 거야.
집에, 집에, 일 번 집, 일 번, 일 번 집.
난 저 삼 번 마크 할게. 아까 저기 삼 번 뿌락지.
확인 확인.
왼쪽 집 하나 보이고 우리 네 명. 두 명밖에 없다. 그럼 두 명.
하나
오른쪽 하나.
핑찍 네 사 번.
삼 번이야.
사, 삼, 삼 번 하나.
사 번 하나 삼 번 하나.
일 번에 하나. 그럼 끝이네.
사 번, 일 번, 사 번.
사 번, 일 번, 삼 번.
어, 사 번 하나 삼 번 하나.
끝, 끝, 끝. 그 삼 번 정리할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는 거 이거 넘어 내려갔어 이미 집으로?
아직 안 감았어, 안 감았어. 이제 차 타고 갈 거야.
안 감았어, 안 보여. 오토바이 소리.
아, 내 쪽으로 온다고?
온다. 정면 쪽으로 붙는다.
엠케이 아직 위에 있고.
이게 어디 있어?
여기 삼 번.
오토바이 개피.
두 대, 두 대, 두 대.
오토바이 칠개피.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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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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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이스.
나이스.
야, 사 대 이. 하나 안 보인다. 엠케이 하나랑. 엠케이 잡으러 간다, 나. 내 앞에 하나.
바로 가는 중, 바로 가는 중.
기자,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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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이스.
얘가
하나
하나 엠케이 라스트 아니야?
엠케이인가?
어딘지 모른다.
엠케이 라스트 아니야?
어, 엠케이 라스트 것 같은데?
어, 엠케이가 라스트인 것 같아.
어딘지 안 보여, 나는.
머리 위에 있을 거야, 아마. 몇 핑?
붙여봐, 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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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
조금씩 갑시다.
일 번 쪽.
따라오세요.
그래, 차 타고 갈게.
바로 가는 중.
이거 삼 번 라인 조심해봐.
앞에 큰 돌까지 붙입니다.
아, 그래서 안 보여. 붙어 못 봐줘. 그냥 라인 사대 그냥 조겨버려.
있어, 거기 있어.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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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
나! 바로 돌려, 바로 돌려. 몇 킬 했어? 십일 킬.
오 킬, 오 킬, 오 킬.
바로 돌려. 나사키, 나사키.
뭐?
이마야.
킬렉이? 우리한테 안 되지.
어, 어, 엄마.
엔드지, 엔드지.
아, 뭐라고? 백만 원 필요하다고? 걱정 마. 조금만 기다려.
어, 어,
딱 기다려.
금방 줄게, 금방 보내줄게.
기다려.
잘했음. 나도 일로 합류했다.
기절.
해우소에 뛰어가는 거 다 봐줄게.
나이스.
걱정 마.
해우소의 셋. 해우소의 라스트. 나 바로, 바로 일단 후진 좀.
엄지애들 차 탈 준비한다.
해솔
엄지 차타는 거 니가 맞고.
엄지 차 탄다.
쏘자 갈게.
나간다 나간다.
박아도 되나?
초보로 나간다.
엄지 박아도 되나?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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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어디로, 어디로. 엄지 나간대.
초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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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막아 막아.
엄지 온다, 엄지 온다.
종이 쪼러 간다. 야, 해우소, 야, 나가, 해우소, 해우소, 해우소.
바퀴 나갔다, 바퀴 나갔다.
해우소 하나 봐줄게, 해우소 하나 봐줄게. 폭 가봐.
하나 기절.
폭 가봐, 폭 가봐, 폭 가봐.
바로 끝. 여기 끝 여기 끝.
밖에 하나, 밖에 하나, 밖에 하나. 왼쪽 밖에, 왼쪽 밖에, 왼쪽 밖에. 그냥, 나!
바퀴 봐줄게 봐줄게 봐줄게. 나이스. 바로 정비 바로 정비 바로 정비.
나이스.
바로 정비. 싸운다.
야, 내 왼쪽, 내 왼쪽. 존나 많아.
확인, 풀스쿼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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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스쿼드.
삼 번 잠그러 간다. 삼 번 잠그러 간다.
한 번도 잠그자 이거.
음, 확인했어.
걱정 마. 바로 뒷각 잡았어.
왼쪽 벌려줄게, 왼쪽 벌려줄게, 왼쪽 벌려줄게.
바로 뒷각 잡았어.
나도 바로 뒷각 잡으러 간다. 나 좀 멀어.
다시 한쪽에 네, 다시 한쪽에 셋, 다시 한쪽에 셋.
어, 다시야, 다시야, 셋.
타, 다시 탄, 다시 탄다, 다시 탄다. 바위에 셋, 바위에 셋.
걱정 마. 뒷각 잡았어.
각 벌렸어, 나.
뒷각 잡았어.
아, 확인.
하나 필이고, 오토바이 앞에.
내 쪽 어로 걸렸다.
나무 뒤 일 번 나무 뒤, 일 번 나무 뒤야.
오토바이 기지 기절.
나이스.
하나 더, 두 대, 두 대, 두 대. 일 번 나무 뒤, 일 번 나무 뒤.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붙어줄게.
일 번 나무 두 대, 세 대, 네 대.
일 번 나무 뒤 기절. 일 번 나무 뒤 기절.
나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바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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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디.
나이!
다시 한쪽. 바위 봐줄게, 왼쪽, 오른쪽 감아줄게.
바위디, 바위디 확인.
연막, 연막 바위.
바로 붙인다. 아, 연막 바, 연막 바위.
연막 줘 연막 줘. 어 연막 줘.
바로 붙인다, 그냥. 근데 내려와줘,
연막 안에 연막 안에.
보인다, 보인다.
내려와줘.
왼쪽으로 살짝 뛰었어. 올랐어. 에스도 조심.
확인했어.
스도 쪽으로 살짝
바로.
하나 살려줄 거야,
올랐다.
아, 너 너에게 닿기를.
이거, 그러면.
내 쪽 안 보인다.
바로 펑.
바위 쪽에 그대로 있나 봐.
바로 끝. 바로 끝.
나이스.
아! 야, 야, 정비하면 안 돼.
바로 끝.
바로 가야 돼, 일 번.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바로, 바로기, 바로기.
내 트럭까지 갔다. 네 명이야, 그러면.
하나 기절. 삼 번 핑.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야, 얘 이상하다. 샤오웨이.
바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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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퀴부터.
샤오웨이 이상해.
아, 이게, 야.
샤오웨이 이상해.
다 가야 돼?
어, 와야 돼.
기다려봐.
올라와줘.
아, 아, 천천히 봐. 샤오웨이 이상해, 이상해.
어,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끝, 끝, 끝.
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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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다, 다 끝났, 다 끝.
이거 써기 형부터,
터치, 터치, 터치. 나이스.
이거, 삼집이 셋 라스트인 것 같은데?
써기 형부터.
삼집이, 삼집이 세 명이고.
내가 보기엔 샤오웨이 핵 맞아.
야, 잘 들어봐. 내가 킬 로그 해줄, 해줄게. 노란선 끝이야. 노란선 우리 내 끝이야.
형, 형, 쭉 가고 있어봐. 정리부터 살릴게. 멀어가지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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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잠깐만. 내가 들었어. 노란선에, 노란선 우리 끝이다.
아, 확인.
오케이, 형 못 나오게 해봐.
아, 진짜 사.
오,
애답 조심, 애답 조심.
해우소 좀 해우소.
오, 더블 쏜다.
아, 괜찮아. 살리, 살릴 수 있어.
써기 형 기절. 바로 살리면 돼.
어, 아.
괜찮아, 괜찮아.
까베.
가비.
까비.
괜찮아. 이런 걸 갚아서 안 하대.
마이너스 없고.
나와야 된다, 얘네. 나와야 된다.
아, 야, 해우소 나왔어. 봐줄래? 해우소 좀 봐줘봐. 내 쪽이나.
쓰는 나 자리 좀 옮길게. 얘도 이상해.
어, 나도 그 자리, 자리 옮겨가지고 이거.
어, 얘네 좀 이상해.
내 쪽이나 해우소 좀 봐줘봐.
얘도 이상하다.
내 쪽이나 해우소 쪽.
엠케이 답이야, 엠케이 답. 해우소 지금 못 봐줘요.
쏘고 있어, 내가. 양각이 앞이 엇검 나이스.
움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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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나이스.
야, 오토바이 탄다. 오토바이 탄다.
나온다, 나온다.
집이랑 같은 팀인 것 같은데?
오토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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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토바이.
아, 오토바이 탄다, 오토바이 탄다. 걔네 오토바이 탄다. 지금 이게야.
내, 내 쪽으로, 내 쪽으로, 내 쪽으로 온다. 내 쪽으로 온다. 쳤다. 어디 없어? 그래도 좀.
밀바 밀바 밀바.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안돼, 안돼, 됐다.
노란이야.
아, 나다.
나이스.
아, 바로 나빠. 바로 나빠.
아, 바로 나와, 바로 나와.
텐션 낮춰. 싹 낮추고 시작하자고. 됐어 됐어.
나이다, 나이다.
나서
형님 여기 있어요? 똥간?
다른 팀이다. 다른 팀이야. 그냥 가면 돼.
삼 번 안 보여요?
쭉 가, 쭉 가, 쭉 가. 붙어봐. 일 번까지
보인다 보인다
삼 번 안 보여.
붙어봐. 일 번까지.
보인다.
일 번까지 붙어. 일 번까지.
야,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삼 번 꼴집 털리긴 했다.
어, 얘네 다 저기로 올라갔어. 저기 킬
바로 갈까?
아, 확인, 확인.
먹어봐. 기절돼 있는 거 아니야? 옥상에? 봐봐봐, 봐봐봐.
아, 쓰네.
어디?
여기도 초포 초포 초포도 있어.
살려, 살려. 이거 사 번 옥상에 초포이, 초포.
사 번
서경
어, 초포도 있어.
옥상 초포
초포, 초포.
초포도 있어.
확인 나.
서경 초포 봐, 초포, 초포.
초포가 뭐야?
초록 포인트. 보이네.
아,
나무에, 일 번 나무에.
야, 쏜다. 잠다 잠다.
내려간다.
바퀴부터 바로 감다.
나이스.
바로 감다.
나이스.
바로 감고.
그리고 이거 일 번 애랑 사 번 다른 팀이야. 일 번 하나밖에 안 보여.
일 번 사 번 확인.
확인, 확인.
일단 얘 베릴 있다.
야, 오른쪽 총소리 내면서.
조심해. 다 빠진 거 몰라.
앞에.
오른쪽 밖에. 이거 저, 야, 아니
기절 기절. 쓰던 쏘던 기절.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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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니 아니 수당 안해.
아, 이거 삼 번.
어디야?
아,
아,
아, 이거.
삼 번 삼 번 삼 번.
숨어있네. 가비.
빠른 빠른 리김 조짐 된다 이거.
어, 빠, 빠르게 느낌 하면 아, 붙을게, 그냥 이거.
아, 빠른 리김 하다 빠른 리김. 나이스. 일 번 이거 붙어 붙어 붙어.
네, 끝났고.
그냥 정리해 정리해. 일팡이가 불안하다.
삼 번이었어?
아, 삼 번 차고였던 것 같은데?
아, 삼 번. 딱 삼 번, 딱 삼 번.
오른쪽. 왼쪽 딱 보소리 붙어 보소리. 오른쪽 나온다.
와, 이걸 진다고? 나서 바로 리버.
그래서
뭐야, 나이스.
리바 때리고 이거 노란색 총소리 났거든?
차 타고 계속 돌아다니다가 각 나오면은 치킨 먹고 아니면은 바로 죽어버릴게.
차 타고 차 타고 바로 가. 음. 계속 돌아다니면서 아, 강 나오면 죽으면 돼 그냥.
어.
그러면 그러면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정말 별소리. 야, 들어왔다.
들어갔다.
집 들어왔어.
집 들어갔다. 일 번 애가 집 들어갔어.
같은 집인가 본데?
삼 번 집 이 층.
집에 둘.
일 번 어디 집 들어갔어?
삼 층 집.
바로 삼 집, 삼 집, 삼 집.
삼 번, 삼 번 들어왔어. 삼 번 집 들어왔어.
아, 이거 몇 명인지 몰라 확실한 건. 아시아가 쓰긴 했거든.
최소 둘, 최소 둘. 나이스.
나이스 기자.
집 기절 아니야.
집질 아니야.
아, 집 하나 더 있어, 거기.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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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바로 잡으러 감.
붙어, 붙어.
삼 층 있다, 삼 층.
이 층 하나, 이 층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나 한주.
내려와 볼래?
아, 있다, 있다, 있다.
오!
왼쪽 밖에, 왼쪽 밖에. 밖에, 밖에, 밖에.
못 봤다, 쏘리.
괜찮아, 괜찮아.
해우소 안에. 바로 왼쪽.
나이스.
나이스. 바로 잡으러 가자, 바로 잡으러
나이스.
바로 바로 바로고.
가자.
오토바이 돈다.
섰다, 또 섰다. 네 앞에. 나무 뒤.
벌써 들었다. 나이스.
나이스.
집 밖에 오른쪽 입구. 꼭대기 잡으러, 꼭대기, 꼭대기. 꼭대기 잡으러 가자.
여기 판자 있었지 않나?
저 폭 터지네. 저기 있나 보다. 폭 터진 곳에 있나 보다. 폭 터진 곳에 있고 여유도 사람 있다. 아, 왼쪽 보이네.
밑에 보인다.
바이디, 바이디, 바이디.
머리 한 대 맞았어.
됐어, 됐어. 꼭, 꼭대기에서 맞은 거야.
나이스.
여기도 사람 있다. 조심해. 뒤로 빼서 다시 붙여서 밀자 이거.
오케이.
다시.
아빠 많이 없다잉.
오케이.